여기는 아까 삼십오 도에 너무 올라갔네. 삼십육 도네.
그러게. 해가 뜨거워서 그런가 보다.
저기 넘어가면은 기온 떨어지겠지.
응. 그럴래나?
아까 도계, 도계에서 삼십육 도였는데
응, 응.
고개 꼭대기 올라오니까 벌써 삼십삼 도구만.
그러게. 이 더운데 캠핑장이 있어.
이야, 여기 어,
눈꽃 야영장인데? 오, 이 더운데 사람이 많아.
더위 먹고 병 걸리겠는데.
그러니까.
캠핑장으로 오면 여기는 저녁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
시원할래나? 근데 낮에 너무 힘들어서.
어, 낮에가 너무, 아, 근데 낮에는 여기저기 여행 다니고 뭐 구경 다니고 하면은 뭐 가볼만 하겠다.
음, 그럴, 그럴래나? 음,
여기도 안으로 뭐가 많이 있네.
음, 그러게. 음식점도 있고. 뭐 멋있게 생겼어? 산인가 보다.
아,
하늘전망대?
어, 하늘전망대 입구.
무슨 야영장도 있어.
여, 여기다가 차를 대면 되나 보구나.
소도 야영장. 저쪽에도 뭐 길이 있나 보다.
탐방지원센터.
음,
그래서 이렇게 쭉 오고,
무슨,
여기 하늘전망대가 있거든.
그럼 저 위에 길로 가는 거야?
여기, 여기, 이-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이 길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아, 뭐 이런 동물원도 있어?
애니메이션 동물원이야?
여기 안에 뭐가 있어? 지원
몰라.
화장실도 있나 보다.
어,
안녕하세요.
이거 엘리베이터 타고선, 어, 가거나, 계단으로 가거나, 아니면 아까 그 앞에 밖에도 올라가는 그 길도 있고.
응, 아, 계단으로 가도 되고, 어, 바깥쪽으로
이게 뭐, 봅시다.
삼 층?
어, 어?
어, 쟤는 뭐야?
아, 헬기가 와.
헬기야?
인명구조가 아니고, 저긴가 보다.
응.
물건 갖다 놓는 건가 보다.
아, 그런 것도 있겠다.
어,
오면 덜 더울 때 오면 좋겠는데?
어.
음. 근데 생각보다 해가 그렇게 뜨겁진 않은데? 여긴가 어딘가가 나무가 되게 심하게 우거져 있는 데가 여기야.
저기로 내려가나 본데? 미끄럼틀 타고? 지금 저기 들어가면 화상 입겠다.
이게 한 바퀴 삥 돌게 돼 있어가지고
음.
경사를 되게 완만하게 준 거잖아.
아, 우리 맨날 듣는 그, 아, 들어보자. 아,
우리 맨날 듣는 소리 아닌데?
아닌가?
어.
그럼 뭐야?
아, 이거 독수리 소리가 있어?
음. 저쪽으로 가는 건데? 다 내려놓고 다시 간다.
어.
아까 뒤에 꼬랑지에 갈렸던 짐이 없.
어, 되게 시끄럽다. 이게 턱이 되게 높아. 아, 이게 약간, 근데 산행 와가지고 도시락 먹고 이런 거는 된다는 얘기네?
어, 도시락 그런 거. 그러네. 어, 그렇겠지?
아, 근데 오늘 날을 잘못 잡았어.
왜? 왔다 갔다?
어,
지금 아까 무슨 개미가 뭐 물고 가는 것처럼 갖다 놓고 갖고 오고 막 그러는데 계속?
미끄럼틀.
음.
야, 이거 들어가면 엉덩이 뒤었다.
그러니까 이거 지금 엄청 뜨거울 것 같아.
어, 어, 그래, 엄청 뜨거워. <laughs> 아이씨, 이걸 어떻게 타라고 지금.
지금 타?
이거를 어디 영상 보니까 휠체어도 탈 수 있는,
응, 응. 음, 뭐 전용 이렇게 휠체어 그네.
어, 휠- 휠체어, 어, 휠체어 그네라더라고.
어.
이런 건 아이디어가 괜찮은 것 같아.
이건 뭐야? 동굴 상영관은 그냥 들어가도 되는 건가? 한번 가볼까? 오 분 걸린대.
태백산 삼 분 이야기.
그럼 삼 분이고.
음.
들어가면 안에 시원하지 않을까?
이게 호랑이한테 물려 죽은 사람들 무덤을 만들어줬대.
아무 때나 하는 게 아니야? 음. 그래서 땡크 봐봐.
아, 야, 어마어마하게 시원하다.
어, 어, 어우, 너무 좋은데? 그, 실제로 여기 태백산에는 호랑이가 되게 많았지?
그치, 태백산 호랑이 뭐 해가지고.
그랬겠지? 어, 지금 별로 없나?
지금 우리나라에 호랑이가 남한에는 없을걸?
그래?
아, 이건 또 아까, 그, 아까랑 다른 거네.
어? 음. 어쩐지 너무 시원하더라.
그러니까,
이십이 도야.
어,
너무 좋아.
이게 배경에 가려가지고 몰랐는데,
그러게. 나는 시스템 에어컨인 줄 알았지?
응.
그냥.
있어?
응. 어, 이게 끝이야?
나가는 길이야. <laughs>
아, 이게 끝이야. <laughs> 다 본 거야?
응, 나가자.
나가기 아쉬운데?
이게 무슨 하늘전망대.
응. 아, 요 위에가?
어,
응.
이렇게 완만하게 올라가면은 꼭대기거든.
음, 좋네. 엄청 뜨거울 줄 알았더니. 지나다니기는 많이.
여기가 팔백육십삼 미터. 여기는 그나마 좀 더 자연적인 길처럼.
응.
오, 잠자리다.
음. 음.
이제 잠자리 보기 힘들어.
맞아.
이쪽에 가서
응.
산책로 갖고 좋구만.
그러네.
애들 데리고 애들이 좋아하는구나.
많아. 나도 올라가는 거야?
아니,
그 여기를 위에는
야영장이 저길로 한참 가야 될 것 같아서.
여긴 또 길도 계단도 아니야.
어, 어.
흙길이야. 애들은 좋은가 보다.
왠지 저길로 가는 게 캠핑장, 어,
어, 캠핑장일 것 같다. 한번 올라가 보자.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다. 야영장 올라가 보는 거야?
차가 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여기도 설악산만큼 인기가 많아?
글쎄.
설악산이 사람이 더 많겠지? 우리가 등산을 막 이렇게 다녀보질 않아서 산 올 일이 없었는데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냥 산책? 아,
아, 여기가, 여기가 야영장이구나.
아, 못 들어가는 거야? 아,
그냥 꼭대기에 있는 야영장인데?
음,
여기도 뜨겁겠는데?
그러게.
근데 여기가 진출입이 경사가 이렇게 심해가지고
응, 어, 어,
운전 서투른 사람들은 불편하겠다.
그러게.